오늘 영상에선 올인 서밋 이벤트에 화상으로 참여한 일론 머스크의 주요 발언, 베이 에어리어의 세계 공항으로 진출 노력 중인 로보택시, 그리고 자율주행을 금지시켜야 한다고 발언한 상원의원 조쉬 홀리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국 시간 기준 구월 십일 올인 팟캐스트의 연례 이벤트인 올인 서밋에 화상 인터뷰로 참여해 약 사십오 분간의 대담을 진행하였습니다. 대담을 시작하며 진행자는 일론 머스크에게 이제 워싱턴 디씨가 아닌 일터로 돌아왔군요 라며 유쾌하게 반겼고, 일론 머스크는 네, 워싱턴 디씨는 오월 이후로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것은 험난한 소일거리였습니다 라며 화답하였습니다. 이에 진행자가 그곳에 있었을 때 어떤 배울 점이 있었나요? 라고 물었고, 일론 머스크는 정부는 사실상 고칠 수 없는 상태라는 걸 배웠습니다 라고 말했고, 진행자와 청중들은 모두 빵 터졌습니다. 이어서 일론 머스크는 미국의 엄청나게 높은 국가 부채를 보면 이자 지출이 전쟁부 예산을 넘어섭니다. 그리고 그 금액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인공지능과 로봇이 국가 부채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말 큰일 날 겁니다 라고 말했고, 이에 진행자는 머스크의 말을 첫 번째 질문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시켰습니다. 진행자는 그런 의미에서 옵티머스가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제품이 될 거라고 하셨는데 그것의 진행 상황은 어떠한가요? 옵티머스 작업에 얼마나 많은 집중을 할애하시나요? 앞으로의 계획 일정도 궁금합니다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일론 머스크는 물론입니다. 모든 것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겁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시간이 충분합니다. 우리는 현재 옵티머스의 버전 쓰리의 설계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 로봇은 정말 놀라운 제품이 될 겁니다. 이 로봇은 인간과 거의 동일한 손에 정교함을 갖추고 현실을 탐색하고 이해할 수 있는 인공지능 두뇌를 가지며 대량 생산이 가능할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바로 도달해야 할 부분입니다. 다른 로봇공학 회사를 보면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갖추진 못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정말 어려운 과제들입니다. 그리고 저는 사실 이 시점에서 옵티머스의 다른 어떤 단일 프로젝트보다 더 많은 정신적 에너지를 쏟고 있습니다. 실세계 에이아이 문제를 해결하고 옵티머스의 모든 전기 기계적 문제를 해결하며 공급망과 생산 문제를 다루는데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형 로봇을 위한 공급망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새로 만들어야 하고 이는 많은 수직적 통합을 목표로 합니다. 옵티머스에 사용된 액추에이터는 기존 공급망에서 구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성공한다면 옵티머스는 역사상 가장 큰 제품이 될 것이라고 정확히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였고, 옵티머스를 생산하는 데 드는 비용은 연간 백만 대 기준 이만에서 이만 오천 달러가 될 것이고, 구매 가격은 그 생산 가격을 기준으로 수요에 따라 맞춰질 것이라 하였으며, 옵티머스가 인간 수준의 손을 갖는데 드는 노력은 지금까지 테슬라가 해온 모든 차량과 공장을 구축하는 어려움을 뛰어넘는 수준의 난이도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질문은 도조의 해체 에이아이 파이브, 식스에 관한 것이었고, 일론 머스크는 네, 테슬라에는 기본적으로 두 가지 칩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훈련용인 도조이고 하나는 우리가 에이아이 포라고 부르는 추론 칩입니다. 에이아이 포는 현재 모든 차량에 탑재되어 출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에이아이 파이브의 설계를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것은 에이아이 포에 비해 엄청난 도약이 될 것입니다. 일부 기준에 따르면 에이아이 파이브의 성능은 에이아이 포보다 사십 배 더 나을 것입니다. 정확히 말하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매우 정밀한 수준에서 밀접하게 작업하기 때문에 사십 배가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는 정확히 어떤 부분이 제약 요인인지 알고 있고 그래서 에이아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팀이 칩을 공동으로 설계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였고, 이에 진행자 중 한 명은 그러니까 실리콘에서 사십 배 성능 향상이 이루어진다는 건 여기 청중 모두가 경험하는 바와 같이 에프에스디의 품질과 테슬라 운전자로서 느끼는 안정성이 거의 한 단계 더 높여진다는 뜻인가요? 라고 물었고, 일론 머스크는 맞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사십 배 향상은 에이아이 포의 가장 큰 문제점, 즉 확률 계산을 할 때의 기준입니다. 지금은 에이아이 포에서 확률 계산을 약 사십 단계로 나눠서 하지만 에이아이 파이브에서는 이걸 훨씬 적은 단계로 빠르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는 다양한 정밀도 데이터를 쉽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자동으로 데이터 정밀도를 조정합니다. 에이아이 파이브는 여러 기술적인 부분에서 훨씬 더 잘 작동합니다. 기본 연산 능력으로는 연산이 여덟 배, 메모리가 아홉 배, 메모리 처리 속도가 약 다섯 배 더 빠릅니다. 하지만 에이아이 포의 핵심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여덟 배 연산 향상에 더해 칩의 아주 세밀한 부분을 최적화해서 현재 에이아이 포에서 부족한 점을 다섯 배 더 개선해 결과적으로 사십 배 성능 향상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현재 차량에 탑재된 에이아이 포 칩은 자율주행 안전성이 인간보다 최소 두 배에서 세 배, 어쩌면 그 이상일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소프트웨어는 앞으로 몇 달 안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는 테슬라 소프트웨어 중 버전 십 이후 가장 큰 업그레이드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매개 변수 수를 열 배로 늘리고 있습니다. 강화학습을 많이 사용하는데 에이아이를 현실을 압축하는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압축 과정에서 정보 손실이 너무 컸지만 이번에 그 손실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제공될 것입니다. 그냥 업데이트만 하면 됩니다. 연말까지 여러분의 차는 마치 자아가 있는 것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발언은 엄청난 기대를 불러일으킵니다. 다만 시기에 관하여 연말이라고 강조한 부분은 아쉬운데 일론 머스크는 한국 시간 기준 팔월 십일일 에프에스디 버전 십사에 관하여 약 육 주 후에 출시될 에프에스디는 매개 변수가 열 배 증가하고 기타 많은 개선 사항이 포함되어 극적인 성능 향상을 가져올 것입니다. 현재 훈련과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에프에스디 십사의 실제 안정성을 확인하면 이는 놀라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차량이 운전자를 훨씬 덜 귀찮게 할 것입니다. 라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가 최초 말한 시기인 구월 말에서 시월 초의 배포는 어려운 듯하고 사 분기 중 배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저 브라이언 피피는 전격 제트 작전을 보셨다면 스스로 운전하고 말을 걸고 제안을 하며 풍부한 정보를 알고 운전자를 진정으로 이해하는 로봇 자동차 키트를 기억하실 겁니다. 버전 십사 에프에스디는 그 상징적인 비전에 한 발 더 다가갑니다. 라며 에스에프 작품 속 자율주행차가 곧 우리 눈앞에 찾아올 것이라 하였고, 유저 데이비드는 정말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테슬라를 산 유일한 이유는 에프에스디 때문인데 지금까지의 경험은 정말 놀라웠습니다. 라며 기대하였습니다. 테슬라가 실리콘밸리의 가장 이용량이 많은 공항 세 곳에 로보택시 승객을 픽업 및 하차할 수 있는 승인을 받기 위해 공항 측과 규제 당국에 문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매체 폴리티코가 입수한 기록에 의하면 테슬라 선임 규제 자문인 케이시 블레인은 올 여름 캘리포니아 규제 당국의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산호세 미네타 국제공항, 오클랜드 국제공항에서의 로보택시 픽업과 하차를 수행하기 위한 승인을 확보하기 위해 해당 공항들과 협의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택시 사업에게 있어 공항이란 곳은 교통량이 많고 시간당 수익이 높기 때문에 절대 포기할 수 없는 핫스팟이며 이곳에 진출하는 것은 테슬라 로보택시에게도 당연히 너무나 중요합니다. 이에 관한 일화로 팔월 사일쯤 베이 지역에서 처음 로보택시가 얼리 액세스로 열렸을 때 플로리다에 거주 중인 테슬라 에프에스디 영상 크리에이터 척 쿡은 곧바로 베이 지역으로 날아가 로보택시 테스트를 하려 했는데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로보택시 픽업을 할 수 없었고 공항 인근 호텔에서도 바로 근처까지 로보택시를 부를 수 없어 곤란해 했었습니다. 따라서 테슬라는 앞서 말한 공항 측과 캘리포니아 규제 당국 양측 모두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의 공보 담당자 더그 야켈은 테슬라로부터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 운영 허가 확보에 관심을 보이는 요청을 받았으며 이에 대해 논의를 시작하기 위해 응답했습니다. 라고 하였고, 산호세 국제공항 대변인 줄리 자렛은 테슬라가 공항 내에서 운송 허가 당사자 승차 공유 서비스를 운영하기 위한 허가를 얻는 데 문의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허가가 발급되지 않았으며 공식 신청서도 제출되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였으며, 오클랜드 공항 대변인 케일리 스칸츠는 테슬라의 공공정책 및 사업개발팀과 연락을 취했지만 아직 그들과 만나지는 않았다. 라고 매체 폴리티코 측에 밝혔습니다. 최근 어닝 콜에서 일론 머스크는 승인과 안전성을 입증하면서 우리는 미국 대부분 지역에서 자율주행 승차 공유 서비스를 출시할 것입니다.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의 절반 정도가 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는 규제 승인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우리의 목표입니다. 기술적으로는 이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규제 승인을 받는다면 올해 말까지 미국 인구의 절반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어떤 위험도 감수하고 싶지 않으므로 조심스럽게 진행할 것입니다. 하지만 서비스 지역과 운영 중인 차량 수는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할 것입니다. 라고 하였고, 이렇듯 테슬라의 전략은 자율주행 기반 로보택시 서비스를 빠르게 확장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캘리포니아의 다단계 규제 절차를 완전히 따르기보다는 제한된 허가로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공항 같은 주요 거점은 공항 측과 규제 당국과 협의하여 빠르게 진입하기 위해 노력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유저 에프에프는 공항에서 로보택시가 꼭 필요합니다. 경쟁을 촉진하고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입니다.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서 테슬라 프리몬트 공장까지 가는 삼십구 마일 경로에 리프트는 팔십사 달러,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까지 가는 십오 마일 경로에는 우버는 팁을 제외하고 삼십팔 달러인데 이건 너무 비쌉니다. 로보택시는 마일당 일 달러로 절반 가격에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 팁도 필요 없습니다. 라며 이 소식을 반겼고, 유저 제이씨 크리스토퍼도 이는 훌륭한 발전입니다. 공항은 자율주행 구현이 어려운 장소 중 하나입니다. 로보택시는 가능한 많은 공항에서 훈련 및 검증 데이터를 얻어야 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또한 유저 알렉스 블록은 이는 로보택시나 일반 택시의 가장 명백하고 가치 있는 사용 사례라서 정말 놀랍지 않습니다. 공항이 주도적으로 나서서 에프에스디나 일반적으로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요소 없이 간단하고 깔끔한 진입, 하차, 출구 공간을 만들어주기를 바랍니다. 영국 공항처럼 너무 오래 머물면 초과 체류 벌금을 내는 상황을 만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이 소식은 개인적으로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미주리주 상원 의원인 조시 홀리가 자율주행 차량을 전국적으로 금지하는 법안을 곧 소개할 계획이라고 밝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충격적이냐면 그가 민주당 소속이 아닌 공화당 소속의 정치인이기 때문입니다. 조시 홀리 의원의 발언은 한국 시간 기준 구월 십일 보도된 비즈니스 인사이더와의 인터뷰에서 나왔습니다. 조시 홀리 의원은 인터뷰에서 인간만이 자동차와 트럭을 운전해야 합니다. 자율주행 차량이 표준이 되면 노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것입니다. 제 여동생이 최근 트럭을 샀는데 지엠씨 시에라를 몹니다. 거기엔 주행보조 기능이 있는데 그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운전자 자리에 사람이 없는 것은 안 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의 이런 발언이 충격적인 이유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가 상대적으로 기술, 기업, 자본 친화적인 공화당 소속이라는 점과 사십오 세의 나이로 젊은 정치인이라는 점, 그리고 차기 대통령 후보로 마크 루비오, 제이디 밴스와 경쟁할 잠재력을 가졌다고 평가받을 정도로 공화당 내에서 인기가 있는 정치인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치 영상을 번역하는 유튜브를 자주 보신 분들은 그가 미국적 가치를 이야기하며 반피씨주의, 표현의 자유 등을 지키기 위해 의회에서 열변을 토하는 장면을 보셨을 겁니다. 그런 그가 이런 발언을 했기에 충격은 더 크며 저 발언만 놓고 본다면 저게 공화당 상원 의원이 하는 말인지 전미 자동차 노조 위원장이 하는 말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입니다. 그가 계획 중인 법안의 초안 이름은 자율주행차 안전법으로 공공도로에서 자율주행 차량에 인간 안전 운영자를 의무적으로 탑승시키는 요구입니다. 이는 운전자 없는 차량을 실질적으로 금지하는 효과를 내며 전국적 적용을 목표로 합니다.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 사이버캡 프로젝트는 공중분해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홀리의 제안은 캘리포니아 민주당 의원들처럼 자율주행의 규제를 강화하자라고 접근하는 것보다 한 발 더 나아가 극도로 강경하며 완전 금지를 주장한다는 점에서 경악스럽습니다. 머스크와 갈등을 빚긴 했어도 트럼프 행정부가 자율주행 차량 승인을 쉽게 하는 프레임워크를 추진 중임에도 그가 이런 발언을 한 것도 정말 놀랍습니다. 이 소식을 전하는 테슬라 인플루언서 소여 메리츠의 게시글엔 무려 육백육십 개의 댓글이 달렸습니다. 보통 삼백 개를 넘지 않는데 말입니다. 유저 레리 프리츠라는 그냥 전기도 금지하는 건 어떻겠습니까? 전기도 꽤 무섭습니다. 온갖 문제를 일으키죠. 그래서 전기 없이 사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인류 역사의 거의 대부분을 전기 없이 살아왔으니 계속 전기를 사용할 이유가 없다고 봅니다. 라며 비꼬았고, 유저 크리스티안도 안타깝네요. 평소 그를 좋아했고 지지했지만 그는 현재 세대의 노동자만 보호하고 다음 세대를 망치고 있습니다. 그의 말대로라면 우리의 운송산업은 뒤처질 것입니다. 트럭 운전사들은 점점 더 적은 보상을 받게 되고 물가는 점점 더 올라갈 것입니다. 따라잡는 유일한 진정한 방법은 생산성을 높이기 위한 혁신입니다. 라고 하였으며, 기가 텍사스 드론 관찰자 조 테그마이어도 이건 정말 노조의 전략에 놀아나는 것입니다. 이런 공격은 점점 더 커질 것이며 차량 운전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에게 자율주행이 불공정하다는 식으로 프레임될 것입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공감 가는 댓글은 이것이었습니다. 유저 클리포드는 이 부패한 정치인들은 거금을 주는 돈줄에게 매수되어 뻔뻔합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전혀 모르는 문제에 대해 후원자의 의제를 섬기면서 공공안전과 이익을 운운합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유저 체르크스는 인류 문명의 모든 안전 관련 발전을 생각해보세요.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가졌다면 우리는 진보하지 못했을 겁니다. 페니실린은 이상하고 위험합니다. 제왕절개도 위험합니다. 비행기도 너무 무섭습니다. 달에 가는 것은 터무니없었습니다. 정말 많은 위험이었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영상 초반부에 말했던 일론 머스크의 정치는 더 이상 고쳐 쓸 수 없는 상태 라는 말이 와닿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더 무서운 것은 미국 공화당도 이 정도인데 우리나라는 어떻겠습니까? 타다 금지법의 광기가 머릿속에 스쳐 지나갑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